시윤아, 우리 밖에 나갈까?
어쩌.
어, 알았어. 자, 근데 시윤아, 우리 나가려면 옷 입어야 되잖아.
이요, 이요.
어, 기저귀 가야 돼.
이요, 이요,
이야 이야 이야요.
이요,
우와. 이야 이야요. 이야 이야요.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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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요. 아, 아, 아. 시윤이 바지 입자. 이리 오세요. 시윤아, 밖에 할머니가 기다린다. 근데 왜 머리 떡진 거야? 엄마 알려주라.
이요.
아니, 야옹이 말고 너 머리 왜 떡진 거야?
야.
시윤아, 이제 티 입으세요. 이리 오세요. 자, 머리!
야.
우리 시윤이 머리!
야,
어, 알았어. 차 가지고 나가, 그러면. 발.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음.
양말 먼저 신고 좀. 나가려면 이렇게 준비를 해야 됩니다. 시윤아! 엄마 옷 입는 거 안 볼 거야? <laughs> 옷 입는 거 안 보니. 엄마가 생각해도 너무 어이없는 말이다. 시윤아, 나가려고 하는데 똥 싸? 그냥 똥 싸, 똥 싸. 아직 더 싸야 돼?
음.
어, 알았어. 다 싸면은 엄마 똥 하고 말해줘.
아?
어, 알았어. 야, 앞머리 똥 넘어졌는데.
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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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요.
<laughs> 잠깐만, 가만히 있어봐.
우와. 우와. 이요.
<laughs> 유튜버예요, 유튜버. 아!
이요.
야, 무슨 나갈 준비하는데 사십 분이 걸리는 것 같아. 우리 아홉 시 십 분부터 했는데. 시윤아, 이제 나가자. 응.
아니요.
있어? 잠깐만. 신발이라고 하는 거야.
바바.
어. 시윤아, 엄마가 화내서 미안해. 내가 참을성이 없는 건가? 흥이 너무 넘쳐. 엄마, 근데 아직 나무가 단풍잎이 많이 없다. 어, 쨍한 색깔을 좋아하시네. 응, 왜 어떤 게 있는데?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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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시윤아, 이제 가자. 우와. 어. 어, 어, 엄청 커. 엄청 커, 그치, 시윤아? 알았어, 알았어. 가자, 엄마. 봐봐, 물리면 아프대지.
아프고 피나요.
<laughs> 엄마, 엄마, 엄마 되게 그렇게.
못 먹었어. 너무 귀여워. 아니 근데 머리에 거미를 달고 다녀. <laughs> 나 시윤이 잘 때 이것 좀 정리해야겠다 엄마. 어? 여기 위에 좀. 엄마 근데 왜 웃어?
커가는 모습 보면 키울만 나지.
응, 뭐 키울 맛도 나고.
그럼.
근데 나는 사람들이 뱃속에 있을 때가 제일 편한 거야 라고 하는데 나는 뱃속에 있을 때 너무 힘들었어가지고 난 지금 저렇게 걷고 이러는 게 훨씬 편해. 뭔가 더 예쁘고.
응, 이렇게 크는 거 보면 신기하고.
응, 신기하지. 아, 우리 엄마 청소 좀 하자. <laughs> 아 귀여워. 아이 좋아. 아, 귀여워. 와, 시윤이 거기 안에 있는 거 찾으려고 그러는 거야?
오, 그것도 재밌겠다.
아, 나 머리 아파.
어, 누워 있어라.
어, 어, 머리야.